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룽입니다. 자, 아이브의 엑스오엑스라는 곡의 안무 일 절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파트는 세 개로 나눠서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갈까요? 일단 맨 처음 인트로에서 장원영님의 파트인데요. 왼쪽 사십오 도를 선 상태에서 원, 투, 쓰리, and까지 기다릴 거예요. 원, 투, 쓰리, and에서 야! 이 부분이 있어요. 야! 할 때 정면 보면서 쓰리, and 왔고 포에서 기다리고 and에서 왼쪽 어깨 앞으로 원, 투, 쓰리, and 포, and 그 다음 파이브, 식스까지 기다리시고 and에서 X, O, X, Z를 할 건데요. 손등 보이게 크로스, 그 다음에 뒤집어주고 그 다음 다시 원상태, 그 다음에 이 엄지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뒤집어서 쿵 멀어질게요. X, O, X, Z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 바로 레이님 센터 파트 시작이 되는데요. 주먹을 이렇게 올릴게요. Y자로. 그때 왼, 움직이고 두 눈 꼭 감아볼래? 이러거든요. 가사가. 두 눈 꼭에서 살짝 무릎 구부리고 도착한 다음에 두 눈 꼭, 그 다음에 감아 살짝 옆으로 퍼트려 준 다음에 이렇게 올 건데 퍼트리고 주먹으로 올 때 무릎을 핍니다. 그리고 볼래 쿵 할 때 얘를 펴줄 겁니다. 그러니까 두 눈 꼭 감아 볼래 쿵. 이때 무릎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바로 이렇게 쓸면서 오엔 오엔 도착할 건데 마지막에서 이렇게 어떤 판타지를 그다음에 상상하든 이 부분인데요. 얘를 왼손부터 안으로 집어넣어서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이쪽이 올라가죠. 어깨 쪽이 올라가고 이걸 받아서 내려놓을 겁니다. 다시 넣어서 위로 올라갔죠. 얘를 받아줘서 팔 끝은 이렇게 아래로 도착하게끔 이렇게 상상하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바로 이선님 파트가 되는데요. 내가 꼭 이뤄줄게 이 부분에 오른쪽 사선 먼저 원, 투, 쓰리 세 번, 왼쪽 사선 원, 투, 쓰리 총 쏴주시고요. 그 다음에 O, N 하면서 얘를 쭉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른발을 디디면서 골반부터 쭉, 그 다음에 허리, 가슴, 뭐, 머리 이렇게 도착할 건데 원, 투, 원 이제 손을 잡아요. 멤버들 손을 잡는데 원, 투 하면서 접어서 O, N 이렇게 도착할 겁니다. 다시 해보면 자, 맨 처음부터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X, O, X, Z. 그 다음에 두 눈 꼭 감아볼래 쿵 어떤 판타지 상상하든 내가 꼭 지켜줄게. 세 번 하고 나의 나다다다 다 다 and 짠 이렇게 도착을 하세요. 주먹 쥔 상태에서 오른손만 옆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면 돼 하셨죠? 그 다음에 레이님 파트 다시 나오는데 자, 여기서 기다릴 겁니다. 하면 돼. 점점 커지는 silence 이 부분인데 점점 커에서 손을 피면서 오른손은 한 바퀴 이렇게 올 겁니다. 점점 커지는 한 바퀴 왔죠? 그 다음에 왼손을 한번 치면서 이렇게 갈 겁니다. Silence. 그 다음에 you know that 이런 가사가 작게 있는데 고개 살짝 가주시고 그 다음에 아득히 하나 이 부분이 있는데 왼손 같은 발 같은 손 one and 모아주고 three and 에서 도착. 그 다음 바로 이제 중지 정도 원, 투, 쓰리, 포 똑똑똑 할 건데요. 더, 다리를 벌리면서 O N, O N 이렇게 무릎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원, 투, 쓰리, 포. 네, 일단 여기까지가 파트 원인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원, 투, 쓰리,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두 눈 꼭 감아볼래 쿵 어떤 판타지 상상하든 내가 꼭 이뤄줄게 쿵 나의 곁에 따뜻해 and up 딴딴 커지는 silence 쿵 고개 one and two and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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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 바로 파트 투 넘어가면 그 다음 이서님 파트인데요. 오른발을 옆으로 이제 정면을 향해 놓으면서 제 몸 왼쪽을 보고 있고요. 왼팔을 이렇게 손바닥 보이게 앞으로 내밀게요.
자, 이 상태에서 고개는 약간 왼쪽, 이 상태에서 쿵 위로 올릴 건데요. 딴, 딴, 타 이렇게 올릴 거고 만두처럼 이렇게 손가락을 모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새끼손가락부터 접을 거예요. 차례대로. 그 다음에 접고 검지만 올릴 겁니다. 이때 고개도 같이 접을 때, 그 다음에 얘도 고개 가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팔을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 여기까지. 이때 왼발을 밟아주실게요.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 밟으면서 오른팔을 쓸어 넘겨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양손. 그러니까 원, 투, 쓰리, 포, 원, 그 다음에 투 만두 오시고 고개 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짠까지 오셨죠? 그 다음에 이제 가을님 파트 우우 우우 gimme gimme 이 부분인데요. 우선 이렇게 엄지와 검지 정도를 이렇게 머리 오른쪽에 놔주시고 이렇게 오른발을 중심으로 우 이렇게 들어갈게요. 우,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살짝 앞으로 놓은 상태 우, 두 번째. 그 다음에 gimme gimme 총 만들어서 두 번. 그 다음 바로 오른발부터 앞으로 나갈 건데요. 우, 손은 오른손 뒤에 이 상태에서 one and, 그 다음 반대로 two and 와, 아, 아, 아 이렇게 올 건데요. 이때 발은 out, in, out, in. 이 이제 무릎과 함께 허벅지가 바깥, 그 다음 다시 돌아와야 돼요. 우, 우 그럴 거고요. 그 다음에 gimme gimme 또 있는데 이때 gimme gimme out in out in 해주시면 돼요. Gimme gimme. 그 다음에 one, one, two, three, four 주먹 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one, 해, 딴, 딴, more까지 오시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파트 투 해볼게요. 저희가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그 다음 이서님 파트 투, 그 다음에 고개 타, 하, 오고 two and 쓸어주시고 우, 우, gimme, gimme, 우, 우, 그 다음에 gimme, gimme, all that, one, two, three. 자, 이거 할 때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깨를, 왼쪽 어깨를 뒤로 젖힙니다. one, 그 다음에 back, three 이걸 해주시면 되고 손, 오른손, 왼손 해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원해, 고개 and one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하면은요. 후렴이죠. Summer. 그 다음에 쿵 저희가 팔을 양손을 이렇게 크로스를 하고 점프를 살짝 한 다음에 오른쪽 골반부터 끌어올릴 겁니다. 상체를. 쿵, give me the X 이렇게 할 건데 쿵, give me the X. 그 다음에 O 이렇게 할 거예요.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L 모양을 만들어서 뒤집고 손등 뒤집고 그 다음에 목을 한번 그어줄 거예요. L O V E. 그 다음에 옆을 오른쪽으로 볼 건데요. 쿵, give me the X, give me the O 이렇게 오셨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미리 밟고.
L O V 할 때는 오른발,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L O. 자, 이제 발은 끝났어요. L O V까지 혼자 하고 E, 목 그을 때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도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고개를 정면으로 오고 X 모아주시면서 O, X, C 할 건데요. 손목을 바깥, 안으로, 바깥 이거 세 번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하면서 저희가 오른쪽을 볼 건데요. 쿵쿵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쿵쿵 하면서 저희가 오른쪽에서부터 정면으로 시선을 바꿔줄 겁니다. 쿵쿵 우, 우. 자, 골반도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빠져서 I want one, one it all 할 때 손을 이렇게 놔준 상태에서 one, two, three 한 세 번 정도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하셨죠? 그 다음에 저희가 크로스를 할 건데요. 살짝 왼쪽 뒤로 봐주세요. 이때 오른발을 이제 들어서 밟을 준비를 할 건데요. 크로스한 상태에서 이제 필 거예요. 이렇게 둥그렇게 필 건데 살짝 저희가 왼쪽 사선을 향해 있어요. 몸이. 이 상태에서 발은 앞으로 갑니다. 쿵 따다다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one, two, and 이렇게 걸을 거예요. 쿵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할 때 위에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이때까지는 아직 살짝 왼쪽 사십오 도 있는데요. 그 다음에 L O V E 이거 할 때 정면을 완전히 봐주시고 X를 그릴 거예요. 왼쪽 밑에 오른쪽. 그 다음에 펴주시고 머리 뒤로 하면서 시선까지 오른쪽. 단 그 에너지 이렇게 가고요. 네. 이 상태에서 왼, 오 밟을 건데요. 스윙, 골반 스윙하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마지막에서 손을 한번 탁 쳐줄게요. 따라라란 따라란 어, 난 바로 왼쪽, 오른쪽 허벅지를 쓸면서 내려가지고 고개 왼쪽으로 한 바퀴 돌리고 그다음에 상체를 천천히 올라와서 다리 모아주고 I want, want, want it all 한 번 더 할게요. Want it all. 그다음에 점프해서 쿵! Hey! 할 때 오른쪽 어깨를 살짝 뒤로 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X, O, X, Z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요. 저희 맨 처음에 했던 이 손동작 검지와 중지를 붙인, 붙인 상태에서 X, 그 다음에 O 입을 가려주시고요. X, 그 다음에 엄지 두 개를 겹친 상태에서 멀어질게요. 이렇게 하면은 후렴이 끝이 납니다. 네. 자, 그래서 후렴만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쿵, give me the X, give me the O,
Give me the에서 오른발 밟고.
give me the L O V E, 타, O N O, X O X E U U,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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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all, 쿵, U, U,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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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all, 쿵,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그 energy, 다 I want it all, X O X E, U, U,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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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all, 쿵, hey, X O X E. 네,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브 분들의 안무를 오늘도 한번 알려드려 봤는데요. 잘 따라오셨을까요? 이 안무 tutorial을 토대로 이제 노래 느리게부터 원래 속도로 이제 가시면 되겠는데요. 또 이제 배우고 싶은 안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좋은 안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